왕소군은 서시, 양귀비, 초성과 함께 중국 4대 미인들 중 한 명으로 손꼽히는 인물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4대 미인들 중에서 유일하게 오랑캐에게 시집간 기구한 인생의 여성으로 묘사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정말 왕소군은 기구한 인생을 살았을까요? 그녀는 원래 한나라 원제의 후궁이었는데 왕소군이 후궁으로 있던 시절 원제에게는 후궁이 굉장히 많았다고 합니다. 당시 원제의 후궁이 얼마나 많았는지 원제는 후궁들을 직접 보고 침소에 드는 게 아닌 후궁들의 초상화를 보고 어느 침소에 들지 결정했고, 황제의 눈에 띄고 싶었던 수많은 후궁들은 황제의 승은을 잇기 위해 웃돈을 주면서까지 자신의 초상화를 예쁘게 그려달라고 부탁하게 됩니다. 모두가 너나 할 것 없이 화공에게 뇌물을 바칠 때 왕소군은 유일하게 뇌물을 바치지 않았고, 이를 못마땅하게 여긴 화공이 그녀의 초상화를 추하게 그리게 됩니다. 추하게 그려진 초상화 때문인지 왕소군은 입궁한 지 5년이 지나도록 황제의 부름을 받지 못했다고 하는데요. 수년의 시간이 흐르고 흉노에서 화친의 의미로 한나라 황궁에 공주를 요청하게 되는데요. 당시 한나라 황궁에는 흉노로 보낼 마땅한 공주가 없었고, 고민하던 원제는 흉노로 보낼 사람을 후궁 중에서 뽑기로 결심합니다. 아무리 그래도 예쁜 여자는 보내기 싫었던 건지 원제는 가장 추한 여성으로 선택하기 위해 후궁들의 초상화를 한데 모았고, 그는 단번에 추하게 그려진 왕소군의 초상화를 고르게 됩니다. 이렇게 선발된 왕소군은 흉노로 떠나기 전 호한야 선우와의 결혼을 축하하는 피로연에서 처음으로 많은 사람들 앞에 등장하게 되는데요. 아름다운 왕소군의 모습에 원제는 마음을 빼앗겼지만 흉노와 약속한 대로 그녀를 보낼 수밖에 없었고, 이 일로 크게 분노한 원제는 화공의 목을 쳤다고 합니다. 흉노로 가게 된 왕소군은 호한야 선우의 정실 부인이 되지만 결혼한 지 2년 만에 호한야 선우가 죽게 되면서 흉노의 관습대로 호한야의 아들 복주류 약제 선우의 부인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당시 흉노족은 수계혼이라고 해서 친모를 제외한 아버지의 처첩을 대를 잇는 아들이 물려받았는데요. 이러한 관습으로 왕소군은 본인보다 어린 연하의 남편과 결혼해 아들과 딸을 낳으며 높은 지위를 누리며 살았다고 합니다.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